뽀뽀해.
아, 거울로 보는 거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응. 누나 담배. 아, 제발. 코코 저리 가. 뭘 다. <laughs> 누워서 뭐해?
뽀뽀해 여기 뽀뽀해.
아유. 어.
동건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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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뭐해 뽀뽀해. 뽀뽀해. 너. 너. <laughs> 귀여워. 너.
음.
왜 이래?
용건아, 누나랑 거기서 뭐해? 팝콘 먹어? 용건아, 엄마도 하나만 줘. 엄마 하나만. 아, 이거 줄 거야? 엄마 팝콘 달라니까? 아이야, 이거 줄 거야? 팝콘 달라니까? 아이야. 응? 팝콘 줘. 아야야야야야. 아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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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고마워, 아윤아. 너밖에 없다. <laughs> 아, 아, 엄마 먹여주는 거야?
아.
음, 고마워. 너도 주는 거야?
<laughs> 왜 이렇게 많이 줘?
주네.
아.
줬다 뺏기. 그래서 하나 가져가네. 재밌어? 잘했어요. 전달. 자, 이용건.
지마마이.
이용건 어린이 여기. 아이고, 잘하네. 이제 엄마한테 다시 주세요. 자, 이제 아윤이.
어휴, 우리 윤건이 왔어.
아이고.
어휴, 이뻐라. 어휴, 보고 싶었어.
어?
할머니, 윤건이도 쑥쑥쑥쑥 잘하시네.
나 이거
있어.
오랜만에 왔어요.
와, 색연필 했어.
왜 그냥 바로 삐지고 뭐, 뭐.
우와.
아, 맛이 잘 어울리네.
귀에 걸리니까.
아, 거울로 보는 거야?
이걸로 이렇게 붙여서 하는 거야.
아, 어, 거울을 너무 가까이서 보는 거 아니야?
어, 누나장이야?
윤건이 거울 봤어, 이렇게?
어, 인사해.
새해 복 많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자, 자, 그래, 자, 줄게.
받으세요.
이리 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잘했어, 잘했어.
안녕하세요, 뭐예요?
자, 야, 이리 와, 줄게.
우와, 용건아.
아,
우와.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받으세요. <laughs>
야, 이리 와. 은건이 가져. 어.
화장해줄게요.
네.
무슨 색깔로 해드릴까요?
파랑색이요.
이거요?
네. 아, 잘하네.
해드릴게요. 와, 아주 예뻐요. 눈속은 무슨 색깔로 해드릴까요?
노랑색이요.
네, 눈속 노란 색깔로.
아이고, 잘하네. 뚜루. 아이고, 잘하네. 뚜루. 아이고, 아이고.
엄마 완성됐어.
아이고, 잘하네. 자, 오, 또 휙 들어가냐, 그게.
엄마 완성됐어. 아,
네.
음, 네, 네.
다 하네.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 공부 잘하네. 왕 뭐야, 이거.
족발.
그럼, 그래, 그래. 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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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좋아.
엄마 여기 있어.
<laughs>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응, 웃기나다.
자, 아이고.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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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고, 좋아. 이렇게 좋아. <laughs> 이렇게 좋아. 아이고, 좋아.
아우.
<laughs> 아이고, 좋아.
하도 뛰니까.
아윤이가 안전벨트 잘 해줘야 돼.
완전 배틀인데.
음, 누나 안전벨트.
꼬꾸라 너.
누나 안전벨트. 와, 출발. 누나 안전벨트. 와, 출발.
출발. 출발하는 거야?
할머니 열차 출발.
출발. 아유, 할머니가 나야. 아유, 무슨.
<laughs> 코코, 은건이 거 노리지 마.
야, 회, 회 떠다 먹을래? 야, 커? 잘라줘? 잘라줘? 반씩 잘라줘?
그거 손가락 같은 거.
야, 코코 저리 가. 뭘 자꾸 뺏어 먹어.
왜 새 없어? 뛰지 마!
음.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말라고! 뛰지 마! 뛰지 마!
이게 시.
<laughs> 그렇지. 좋았어. 점점 천천히 내려가야지. 그렇지.
손 내밀지 말고 아윤아. 음. 됐다. 박수.